누군가 당신에게 함부로 말을 던졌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웃었습니다. 괜찮다고 했어요. 속으로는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게 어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그게 좋은 사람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도 그 말이 계속 맴돕니다. 왜 아무 말도 못했을까? 왜 또 웃어넘겼을까? 자책이 밀려옵니다. 그러다 이런 생각도 들죠. 내가 너무 만만해 보이나? 맞습니다. 당신은 친절한 사람입니다. 배려하고 양보하고 먼저 이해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친절할수록 더 가볍게 취급받는 순간들이 생깁니다. 당신의 시간은 쉽게 침범당하고 당신의 거절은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드물게 화를 내면 오히려 이런 말을 듣게 되죠. 왜 그래? 처음엔 이해했습니다. 사람들이 원래 그렇지 뭐. 하지만 점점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친절이 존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그만두지 못합니다. 거절하면 관계가 틀어질 것 같고 선을 긋는 순간 나쁜 사람처럼 보일까 봐서요. 그래서 당신은 묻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친절하면서도 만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건 성격을 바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의 문제입니다. 친절하면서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은 분명 존재합니다. 당신과 그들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은 그 차이를 정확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노력해왔습니다. 더 단호해져야지. 그렇게 결심도 했고 거절 연습도 했어요. 머릿속으로 수없이 시뮬레이션 했죠. 미안한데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막상 그 순간이 오면 또다시 네라고 말하고 맙니다. 연습은 무용지물이 되고 남는 건 자책뿐이죠. 어떤 사람은 말했을 겁니다. 당당해지면 돼. 자존감을 높여. 그래서 자기계발서를 읽고 긍정 확언도 되뇌어 봤을 거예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하지만 누군가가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순간 그 확언은 허공으로 흩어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조언했겠죠. 신경 쓰지 마. 하지만 그게 쉬웠다면 애초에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신경 쓰지 않으려 애쓸수록 오히려 더 신경 쓰이니까요. 당신이 게으른 게 아닙니다.
의지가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다만 방향이 조금 어긋나 있었을 뿐입니다. 당신은 계속 나를 바꾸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봐야 할 건 지금 당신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였습니다. 여기서 정약용은 전혀 다른 시선을 보여줍니다. 그는 위험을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보지 않았어요. 목소리를 키우거나 표정을 굳히거나 강한 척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위험은 연기가 아니라 마음이 놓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봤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엄은 밖에서 구할 수 없다. 안에 주인이 있으면 밖은 저절로 정돈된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주인입니다. 당신 마음의 주인은 누구인가? 당신 자신인가 아니면 타인의 반응인가? 친절하면서도 만만해 보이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동안 당신 안의 주인이 자리를 비웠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위엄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었어요. 타인에게 맞춰주되 나를 잃지 않는 것, 배려하되 내가 서 있는 자리를 지키는 것. 그 중심이 바로 서 있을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위엄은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였습니다. 정약용은 성인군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역시 유배지에서 긴 고립의 시간을 보낸 사람이었죠. 권력에서 밀려났고 사람들에게 잊혔으며 오롯이 자기 마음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알게 됩니다. 마음이 얼마나 쉽게 흔들리는지를요. 타인의 말 한마디, 사소한 시선 하나에도 중심은 금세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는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흔들리는가? 어디서부터 무너지는가? 정약용이 본 마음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감정이 올라옵니다. 누군가가 함부로 말하면 불쾌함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 감정에 생각이 붙는 순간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왜 저러지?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만만해 보이나? 생각은 곧 집착이 되고 다짐이 됩니다. 다음엔 꼭 말해야지. 하지만 상황은 또 반복됩니다. 정약용은 그 이유를 이렇게 보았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타인에게 가 있기 때문이라고요. 친절한 사람은 늘 상대를 먼저 생각합니다. 상대의 기분, 관계의 결과, 자기 이미지 말이죠. 그동안 당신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마음은 빈집이 되고 그 빈자리가 태도로 드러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걸 느낍니다. 당신이 자기 자리에 없다는 걸요. 악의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흔들림이 무의식적인 허락이 되었을 뿐입니다. 정약용이 발견한 건 이것이었습니다. 위험은 강해지는 게 아니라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정약용은 마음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계속 확인했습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부탁을 받을 때, 불편한 순간마다 이렇게 물었죠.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있나? 상대의 표정을 살피고 있다면 마음은 상대에게 가 있는 겁니다. 미래의 관계를 걱정하고 있다면 마음은 이미 앞서가 있는 거고요. 그럴 때 그는 마음을 억지로 끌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알아차렸을 뿐입니다. 아, 지금 내가 여기에 없구나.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중심이 서면 말이 달라집니다. 같은 괜찮아요라도 무게가 달라집니다. 거절할 때도 필요 이상으로 미안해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이 당신 자리에 있으니까요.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입니다. 대답하기 전에 잠깐 멈추는 것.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있지? 위험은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발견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리에 서 있을 때 타인은 자연스럽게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걸 느낍니다. 친절은 그대로 두세요. 다만 중심만 지키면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의 주인이 집에 있으면 손님은 저절로 예를 갖춘다. 당신은 이미 친절합니다. 이제 당신 자리로 돌아올 차례입니다.